안녕하세요, 캔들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에코프로비엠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증설라인 만드는 친구다, 절대 두려워할 필요 없다라고 말씀 주셨고 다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일단 에코프로비엠을 에코프로랑 거의 똑같다고 생각하셔도 돼요. 예, 선생님. 예, 지금 보고 있는 게 지금 에코프로비엠인데 사실 뭐 에코프로가 최대 주주잖아요. 그러니까 둘이 같이 간다라고 생각하면 돼요. 그러니까 대웅이냐 대웅제약이냐 이제 그 차이인데, 사실 뭐 이제 굳이 좀 더 2차전지에 민감하게 작용이 되는 그런 사업부서는 에코프로비엠이죠. 왜냐면 또 2차전지 사업 부분이 물적 분할돼서 따로 이제 나온 경우이기 때문에, 회사가 떨어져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, 물론 자회사긴 하지만 에코프로보다 에코프로비엠이 훨씬 더 민감하게 작용을 하죠. 그 말은 즉슨 뭐다? 오를 때 훨씬 더 빠방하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뜻이고, 근데 에코프로를 많이 가지고 있는 상태시라면 그냥 지금 상황 유지하세요. 예, 뭐 지금 뭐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한다고 해서 그렇게 큰 변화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아니고, 일단은 뭐 확실한 거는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간다는 거야. 얘만 그러니까 에코프로비엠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에코프로도 같이 올라가는 그런 단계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까지 생각을 해봤을 때 꽤 좋게 상황을 이어가면 된다 정도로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 정도. 네. 자, 그리고 지금 에코프로비엠은 가격 조정을 끝마무리 짓고 기간 조정으로 이렇게 가려고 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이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좀 이제 만들어지고 쭉쭉 좀 올라 뺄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만약에 이제 완성이 되면은 충분히 25만원 선 라인까지 갈 수 있다. 그리고 지금 2.89까지 올라간 이유는 딴 게 없어. 그냥 9월 금리 인하에 대한 긍정적인 깜빡이가 켜졌기 때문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100%입니다. 네. 다른 소스 다 똑같은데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훨씬 더 가시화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흐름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입장이라는 거. 그런 부분들을 좀 이제 챙겨드리고 싶고요. 앞으로의 흐름도 굉장히 좀 기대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